사건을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탐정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특히 증거 자료가 중요한 일일수록 탐정의 조사가 도움이 될 수 있다는데요. 어떤 내용인지 화면으로 확인해 볼까요? 적법한 절차에 따른 증거 수집을 하고 법률적 조치가 필요한 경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탐정. 많은 분들이 증거 수집을 위해 탐정에게 의뢰하는 일이 증가하고 있다는데요.
이 사람이 의뢰인분한테 줬던 혼인 기록 그게 있어요. 근데 지금 현재 이름이 저는 가명일 것으로 추측이 돼요. 이 사람 차량 명의가 자기 명의가 아니에요. 그럼 저기 허자 번호판도 아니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렌트가 아니라는 거잖아요.
이혼 소송에 필요한 증거 수집이나 뭐 상간자 정보 등을 또 알아와야지 그 상간자 소송을 할 수 있거든요. 이런 것들이 대부분 이제 비율로 치면 70% 정도 이제 저희가 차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학교 폭력하고 기업 문제하고, 요즘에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. 그게 이제 익명으로 된 오픈 채팅이나 이런 데서 보면은 닉네임을 설정을 하는 데 있어서 실명을 이제 안 쓰고 닉네임을 사용해 가지고 여자들이나 남자들이나 이제 금전적인 편취를 목적으로 해서 그런 모임이 이제 있는데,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주로 요즘에 불리우는 로맨스 scam, 예. 피해자가 그런 데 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
로맨스 scam이란 SNS, 데이트 앱 등을 이용해 불특정 다수의 이성에게 접근한 후 친분을 쌓고 돈이 필요하다며 상대에게 돈을 요구하는 사기 형태를 말합니다.
상대가 원하는 거는 금전 회복이거든요. 금전적 손실이 이제 회복이거든요. 이 사람을 찾았을 때 뭐 A씨한테 B씨를 찾았다면 A씨한테 좀 돈을 돌려줄 의사가 있느냐 물어봤을 때 B가 이제 돈이 좀 있다면 돌려주고 끝내요. 근데 없는 경우에는 저희가 같이 이제 고소장 적는 것도 도와드리고, 어떻게 해서 이 사람에 대해서 어디까지 알아왔는지에 대한 정보를 전부 다 수사기관에다가 수사에 도움되라고, 예, 좀 증거를 좀 갖다 드리는 편이죠.
보통 많은 분들이 돈을 뺏기고 난 한참 뒤에서야 사기를 당했다는 것을 알고 후회하기 때문에 심증이 있다면 보다 빨리 증거를 수집하는 것도 방법이라고요.
아, 이 사람이 내를 뭔가 속이고 있는 것 같은데 뭔가 물증이 없어. 이럴 때는 가까운 뭐 탐정 사무실 좀 찾아가지고 좀 상담이라도 받아보고 어떤 상황에 좀 놓여져 있는지 좀 설명을 좀 하고, 대신에 조금 진실되게 다가와가지고 모든 것을 오픈해줘야 되는 건 되고, 안 되는 건 저희가 애초부터 의뢰를 안 받거든요. 되는 사안에 대해서 이제 요렇게 한번 풀어가 보자고 같이 플랜을 짜고 빨리 움직여야 될 것 같은 뭐 사건 조사다 하면은 저희가 뭐 직원이 좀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신속하게 대응해 가지고 바로 1대1 마킹 해가지고 신속하게 바로 움직일 수 있어요.
깨끗한 사회 구현에 기여하고 있는 탐정법인, 보다 자세한 이야기 스튜디오에서 나눠보겠습니다.
증거 확보가 필요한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탐정 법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좀 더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기 위해서 이 자리에 김태익 대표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.
탐정 법인에 의뢰를 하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지금 방송을 보신 분들이 아니 이게 합법적인 걸까? 이렇게 또 궁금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때요? 법적으로 문제는 되지 않나요?
그 법적으로 문제라는 게 이제 의뢰에 대한 목적성에 있어서 이제 불법이 될 수도 있고 이제 합법이 될 수도 있는 뭐 그런 경계선에 놓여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러면 이제 합법적인 거라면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예를 들어서 사람을 찾는다 치면은 뭐 실종자를 찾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은인 내를 도와주신 분 이제 은인을 찾는다든지 이런 목적성이 좀 깨끗하신 분, 불순한 목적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을 찾아서 해코지를 한다든지 뭐 그런 것들은 저희가 안 찾아주고.
근데 우리 권상우 씨랑 성동일 씨가 나왔던 탐정이라는 영화 있잖아요. 그 영화는 어때요? 보면 좀 도움이 되는 건가요? 그런 거와?
그렇게 하면 위법입니다.
<laughs> 그건 영화군요. 아, 그러니까 어떤 의뢰인들에게도 법적으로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걸 정확하게 판단하셔서 하시는군요. 그러면 이제 탐정의 도움을 받고 싶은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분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그 사무실 없이 이제 허가도 안 받은 상태에서 이제 영업하는 곳이 있어요. 이제 그런 데는 좀 사기를 입으신 피해자분들 저희한테 종종 연락이 오거든요. 예, 그렇다시피 사무실이 좀 있는 곳, 그리고 사업자를 정식으로 국세청으로부터 발급받은 곳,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업체에 신뢰가 있는 곳에 의뢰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
그렇다면 이제 탐정법인에 의뢰를 하고 싶어요. 그럼 어떤 절차를 거쳐서 하면 됩니까?
일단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업체가 뭐 일단 유선 상담을 우선시로 하고요.
전화로 일단.
채팅도 되고, 예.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라고 저희도 이제 질문을 리스트를 뽑아 놓거든요. 이 사람이 어떤 목적으로 누구를 찾는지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종합적으로 질문을 좀 가이드라인을 좀 잡아놓고 그 다음에 좀 예리하게 질문을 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현실성이 있고 신빙성이 있는지 이 의뢰를 받아도 되는 건지 먼저 판단을 한 다음에 계약서를 무조건 작성을 해야지 저희도 이제 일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
하시면서 제일 보람이 있을 때가 언제세요?
소중한 인연을 좀 찾아줬을 때, 그리고 이제 의뢰인이 이제 답답해가지고 증거 수집을 좀 원해서 그거를 뭔가 의뢰인이 궁금한 거를 갖다가 시원하게 해결을 해드릴 때, 해소를 시켜드릴 때, 그때 보람을 좀 많이 느낍니다.
예, 뭔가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이렇게 이런 분들과 또 상담받는다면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탐정법인에 대해서 김태익 대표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